네, 안녕하세요. 샐리입니다. 네, 자, 아까 제가 일 편을 올렸죠? 일 편을 올렸는데, 자, 이번에는, 자, 그 일 편에서 뒤집어줍니다. 하얀색이 원래 앞면이었는데, 이번에는 노란색, 노란색이 앞면이 되게 됐네요. 노란색이 앞면이 된 상태에서 이렇게 우자를 만들 거예요. 우자. 우자를 만들려면, 먼저 여기 빨간색이죠. 그러면 여기가 빨간색, 음, 빨간색 큐브 조각이 있어야 돼요. 빨간색 큐브 조각이 있어야 돼요. 여기다가. 그런 다음에 여기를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하시면 이렇게 우자가 만들어질 거예요. 그리고 여기인데 여기를 우자를 만들어야 된다. 그럴 때는 여기다가 초록색 큐브 조각을 놔두고 여기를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해주시면 이렇게 우자가 또 완성이 되었어요. 그 다음 이번엔 여기를 맞춰봅시다. 이번에도 여기에다가 분홍색, 여기가 분홍색이니까 여기에 분홍색 큐브 조각을 올려놓고 여기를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해주시면 여기, 여기 우자가 완성이 되었어요. 여기도 우자가 되고 여기도 우자가 되고 여기도 우자가 되었네. 네, 그러면은 이상으로 세 번째 삼삼삼 세 번째 단계였습니다. 다음 편에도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빠이.